어, 피카츄다!
피카츄. 나도 나도 찍을게.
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, 팝업스토어가.
그러니까 끝나가는 거지.
피카츄 팝업스토어. 가자! <laughs> 피카츄가 그렇게 좋아?
너무 좋아. <laughs>
<laughs> 피카츄가 그렇게 좋아?
피카츄 여기 피카츄.
<laughs> 그렇게 피카츄가 좋아? <laughs> 그렇게 좋아? <laughs> 우리 포켓몬을 잡으러 가보자.
포켓몬 잡을까 저거.
어, 빨리 달려가.
다 빼갔어. 없어.
뭐가 없어?
할 수 있는 게 없어.
아, 아, 체험이 끝났나 보다.
어, 체험 끝났어.
철두야. <laughs> 철두야.
철도 애기들이야, 애기들 뭐야.
<laughs> 철두 자식들. 아빠! 아빠! 아빠!
바덕?
<laughs>
바덕?
철두파덕. 아빠!
바덕?
<laughs>
바덕?
철두의 자식들.
철도 자식들이라니 너무해.
<laughs> 철두 자식들. 이거 예쁘지?
어, 이쁘다. 이뻐.
예뻐?
어.
예쁩니까?
이뻐. 어, 괜찮은 것 같아.
어, 근데 둘이 많이 닮았다. 어, 근데 둘이 많이 닮았다. 어, 근데 둘이 많이 닮았다.
아, 감사합니다.
많이 닮았어.
<laughs>
그게 약해요.
난 아까, 아까 게 나은 것 같아.
어때? 아까 게 예뻐?
응, 아까 게 훨씬 예뻐.
진짜?
좀, 좀 강한 걸로 하세요.
저게 낫다. 저걸 사자.
너무 약해.
그래? 진짜?
어, 난 진짜 이게 낫는 것 같은데? 훨씬?
아까 처음에 한 거. 계산 가능하세요?
네.
가자.
빨리 와.
짠.
음.
뚱 합체.
따가워.
두둔 뚠뚠 뚜루둔 뚠 블링 블링.
음. 우와.
<laughs>
<laughs> 너무 좋아한다. 아.
누가 제일 좋아? 누가 제일 좋아? 그렇게 좋아? 아, 저 카카오 덕후.
탄탄면.
하면 줄이 있어, 줄이. 우와, 이거 완전 중국 스타일. 이거 봐봐.
오, 뭐야? 어? 이거 먹어볼까?
옛날에 중국에서 먹은 것 같은 느낌 아니야, 이거? 그치?
아, 그런 느낌이네. 완탕면 그런 거네.
어, 맞아.
자, 저희는 뭘 먹죠?
완탕면.
그리고
새우튀김.
내 거는 <laughs> 오, 어, 좋아요.
완탕 수교면. 똑똑하지?
똑똑하네. 자, 초보하고.
매워.
맛있어?
그냥 그래.
그냥 그래? 아니 새우가 어떻게 그냥 그럴 수가 있어.
새우는 맛있는데 맛은 좀 그냥 그러네.
그냥 그래.
솔직하게 말해라. <laughs>
그냥 그래. 또 망했나? 오, 소리.
음,
맛있어? 이건 성공이야?
맛있어.
맛있어?
음, 깨물자마자 육즙이
육즙 나와? 다 드셨나요? 맛있었나봐요. <laughs>
몸에 해로워요. 먹지 마세요.
너무 맛있어서 그러는 건가요?
아니요, 살라고 먹는 건데 맛이 없어요.
<laughs> 이렇게 깨끗이 다 먹었어요?
생존 본능이랄까? 오늘 저녁이에요, 제. 저녁 안 먹으면 못 먹어, 밥을.
<laughs> 뚜야 이제 집에 가자.
집 가요. 피곤해.
뚜야 괜찮아?
아이.
<laughs>